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삶의 질을 높여주는 가성비 좋은 제습기 추천드립니다. 롯데알미늄 제습기 LDH-7000, 가격 19만 8천원, 평점 4.7점, 2in1 제습기 플러스 공기정화. 탁월한 제습 기능과 공기정화 기능까지 플러스되어 더욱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멀티 제습기입니다. 넉넉한 2리터의 물통 용량, 만수 시에는 자동 정지되고 연속 배수 호스를 장착하면 연속으로 배수하며 사용 가능합니다. 습도 수치 표시 디스플레이 탑재로 LED 불빛이 점등되어 현재 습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경희 제습기 13리터 H-D707, 가격 17만 9천원, 평점 4.6점, 1일 최대 제습량 13리터의 뛰어난 성능에 유광백색의 컴팩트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모드, 의류 건조 모드, 취침 모드로 구성되어 있어 상황에 따라 제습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360도 회전 바퀴로 공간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자세한 정보 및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